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저희가 고찰해 볼 부분은 이런 바닥권 종목, 바닥에서 알려주는 게 연두신호입니다. 변곡신호. 이 변곡신호에서 어, 쉽게 말해서 도지봉 같은 애들, 변곡 구간에서 나오는 도지봉, 이런 데서 사놓고 그냥 세월아 내어라 묻어뒀다가 급등을 먹느냐, 바닥권에서. 그래서 이렇게 가늘고 길게 먹는 게 나한테 맞는 것인가. 이런 건 이제 보통 추천드린다면 직장인분들, 엠티에스 호가창 잘 못 보시는 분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파는 매매가 나한테 잘 맞다 하시는 직장인분들에게 강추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본인 자녀가 이제 초등학생쯤 돼서 한 십 년 정도, 어, 복리로 한번 굴려주고 싶다 한다면은 한 백만 원에서 한 삼백만 원 계좌 넣어놓고 한 세 종목 분산 투자해가지고, 어, 적자나지 않는 기업들, 어, 바닥권 종목들 사가지고, 어, 이십 일이 걸려도 뭐 급하지 않은 그 정도의 여유 자금을 묻어두는 분들, 이렇게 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바닥권 종목을 사가지고 급등을 먹는 매매, 이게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혹은 이 상위 트레이더, 증권사 대회 나가면 일 위 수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매매하느냐, 이 바닥권 자-, 종목 사놓고서 기다려라 하면은 언제 일 위 합니까, 그분들이. 근데 그분들은 어떻게 매매하느냐, 이미 거래대금 터지고 거래 터지면서 테마의 대장들을 이미 장대 양봉 눈으로 확인하고 그때부터 비중 베팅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짧게 먹더라도 임팩트 있게 비중을 싣는다. 반면 이, 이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 매매는 한 종목 몰빵 매매가 아니라 오분의 일씩 다섯 종목 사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월요일도 급등, 화요일도 급등, 수요일도 급등, 목요일도 급등, 금요일도 급등 돌아가면서 먹는 거예요. 길게 길게. 근데 이 상위 트레이더들은 대부분 어떻게 매매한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놀기 때문에 짧고 굵게 임팩트 있게 배팅해가지고 짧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그래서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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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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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 sell buy sell buy sell buy sell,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거를 계속 무한반복하는 분들이죠. 그래서 본인들이 과연 어떤 매매에 맞는가 본인 스타일부터 파악을 하셔야 어떻게 매매하는 게 나에게 유리한지를, 어, 골라서 그쪽 분야만 정해졌다면 그쪽 분야만 집중적으로 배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최근에 추천주를 가지고 지난 차트 가지고 저희가 강의하고 방송 내보내는 거 의미 없다. 항상 추천주를 가지고 저희는 팩트 가지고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여기서 만 칠천칠백 원 이하 매집하십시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브이아이피방 보시면 만 칠천칠백 원 부근 매집하셔라. 지난주 수요일날 사인을 드렸고요. 이, 삼 일 동안 매집하신 분들 이제 여기서부터 익절하고 오늘 상한가 갔죠. 그러면은 분할 매도 하는 거죠. 그래서 목표가 대응하는 거죠. 에이아이 차트. 그래서 나이벡이 이제 상한가 갔는데 각자 좋아하는 패턴에 맞게 베팅하시면 된다. 그리고 오늘 뭐 밴드로 에이비엘 바이오 신고가 패턴이어서 수익 내드렸고, 이런 패턴으로 바닥권 종목을 이엠텍을 오늘 하시면 된다. 근데 이 바닥권 종목의 장점은 저점 매수, 단점은 뭐예요? 월요일날 갈지, 다음 주 수요일날 갈지, 다음 달 월요일에 갈지, 언제 갈지 모른다. 주포들 마음이다. 이게 가장 큰 단점이죠. 그래서 몰빵 매매를 하면 안 된다. 매집은. 그래서 나이벡도 매집이라는 용어가 들어가고요. 매집이라는 용어가 들어가면 아, 오분의 일씩 사가지고 가늘고 길게 직장인분들, 자녀 계좌 운영하시는 분들 등등, 어, 그래서 여유 있게 기다릴 수 있는 엉덩이 무거우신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게 이 매집이라는 브이아이피방에 드리면, 어, 여러분들께서는 아, 직장인이고 자녀 계좌 운영하고 등등 손가락 느리고 나는 그냥 언제 가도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다. 그런 인내심 있으신 분들은 매집이라는 용어를 드리면 하시면 되고, 임팩트 있게 나는 몰빵 매매가 좋다. 그러면 이런 밴드가 써있는 종목에다가 비중 베팅을 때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이 종목을 왜 매집 사인을 추천드렸느냐. 자, 먼저 자, 주가가 고점을 형성하고요. 충분한 조정을 받습니다. 충분한 조정을 받고요. 그 다음에 연두 신호가 나오는 날 주포 라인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이 중요한 이평선과 구름대 하단을 동시에 안착하는 캔들이 이 캔들이 보이시죠? 이 캔들부터 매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 갈지 모르지만 매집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늦게 봐가지고 요날, 요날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중요 이평선을 골든크로스 나오고 중요한 흰색 터널, 진입 혹은 박스 상단 둘 중에 하나의 이평선 골든이면 무조건 매집 용어가 들어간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매집하셔라. 만 칠천칠백 원 이틀 삼 일간의 충분한 기회를 주었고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짧고 굵게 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오늘 와인 검색식에 포착이 됐죠. 그래서 이거 무조건 눌림오면 공략하자. 그래서 이 B계좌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사는 거고요. 여기서 사놓고 기다리는 거. 그 목표가 가면은 파는 거. 그리고 단기 매매, 몰빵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A계좌 임팩트 있게 배팅하는 거. 오늘 와인 검색식에 포착됐습니다. 눌림오면 잡으십시오. 그때 배팅 들어가는 거예요. 장대 양봉을 눈으로 확인하고 박스 상단 돌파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눌림 줄 때 양봉이 이런 모양일 때 배팅 들어가야 된다. 여기서 비중 배팅. 그러면 이만큼을 먹든 이만큼을 먹든 어찌됐든 비중 때려가지고 먹을 수 있는 짧고 굵게 매매, 상위 트레이더들이 하는 매매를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가 있다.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한성크린텍 지난주, 지지난주 방송일 때 여기 시그널이 완성이 되죠. 그래서 중요 이평선 올라타고 박스권 터널 진입했죠. 주식의 정답 보이시죠? 매집해야 된다. 왜? 주가가 충분한 조정을 받았죠. 주포 라인이 형성됐죠. 수평선. 우리는 이 수평선이 오래 형성될 때 이때 가장 큰 신뢰도를 보여준다. 그래서 이 수평선을 깨지 않으면서, 더 이상 깨지 않으면서 중요 이평선 박스권 돌파, 이 and 조건으로 매집 종목을 찾는다. 일 초 만에 여러분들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에이아이를 만난 지 얼마 안 되시기 때문에 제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서 실제 어떻게 수익 내는지, 어떻게 급등하는지, 오늘 그렇게 매집했던 두 종목이 동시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반면에 짧고 굵게 나는 몰빵 매매가 좋다 하시는 분들, 다산 네트워스 뭐 금요일 오전장 눌림 공략해서 여기서 육 퍼센트 이상 수익 내드렸고요. 막판에 삼천오백 원 밑에 또 사셔라. 빠지면 더 사셔라. 제 추천주는 그냥 물타기 개념이 아니니까. 그거 시간의 상한가 갖고 오늘 이십 퍼센트 급등 나왔죠. 이런 거 종가 매수 비중 때려가지고 이십 퍼센트 먹고, 이거는 짧고 굵게 먹는 매매. 보유 기간이 짧다는 거죠. 일단 짧다. 보유 기간이 짧고 임팩트 있게 비중 베팅 때려가지고 짧고 굵게 먹는 매매. 이게 상위 트레이더들이 하는 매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똑같이 어, 매집 매매에서 타이밍을 잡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공부를 해본다면 중요 이평선 골든크로스 여기서 박스권 진입, 이때 버티면 이때부터 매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급등 급등 목표가 가면 팔고. 자, 구월 마지막 주 추천주 대화제약, 여기서 한 템포 빨리 들어갔습니다, 저희가. 근데 이거를 짧고 굵게 들어간다면 타이밍으로 보시면 중요 이평선 골든에 연두신호 나오는 여기서 박스권 진입하죠. 여기서 매집을 하는 거죠. 직장인분들은 이럴 때 매집 사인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더블 나면 파는 거죠. 목표가 가면 팔고. 근데 짧고 굵게 트레이더들은 어떻게 한다? 여기서 사고 팔고 하고요. 또 여기서 사고 팔고 하고, 또 여기서 사고 팔고 buy and sell을 엄청난 횟수를 반복한다. 비중 베팅 때리면서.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뭐 발바닥에 사가지고 무-, 저기 어깨까지 먹는 매매, 이거는 매집한 사람들이 이렇게 매집한 매수 단가가 저점이기 때문에, 어, 여유 있게 흔들어도 흔드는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편안하게 홀딩이 가능한 거고요. 트레이더들은 손절을 잡고 짧고 굵게 임팩트 있게 사고 팔고 하는 매매죠. 그래서, 어, 이런 주포 라인에 신호가 뜬다. 중요 이평선 골든크로스 나온다. 박스권 진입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에서 매집. 그 다음에 목표가 가면서 급등하면 팔고, 그 다음에 트레이딩 좋아하시는 분들, 몰빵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그널이 나온 우측에서 집중 베팅 해가지고 먹고 나오는 매매입니다.
대봉 엘에스 추천드린 날이 이날이죠. 이날, 이날. 주가가 목표가를 찍으니까 충분한 조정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중요 이평선을 올라타면서 박스권 진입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때 저희가 이쯤에서 추천드렸죠. 이거 골든크로스 나올 때. 그러고 나서 그게 더블 간 거죠. 더블. 이게 매집해서 가늘고 길게 먹는 매매. 비중 이십 퍼센트씩. 왜냐? 몰빵하면요, 단기간에 이렇게 더블 가면 최상의 금상첨화겠지만 몰빵했는데 한 달 동안 횡보 나오면 지겨워서 못 기다립니다. 이거. 그래서 이십 퍼센트씩 다섯 종목을 사가지고 그냥 한 종목씩 돌려가면서 길게 먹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율주행차의 대장입니다. 라이콤을 매집하십시오. 그때 사인 드린 게 이날입니다. 이날. 자, 중요 이평선 골든의 박스권 진입이 보이시죠? 여기서 매집하셔라. 매집한 다음에 십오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는데 결국은 여기서 한 팔십 퍼센트는 갔죠. 급등. 그래서 가늘고 길게 먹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목표가까지 홀딩해가지고 목표가에서 익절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매집 사인을 드린 날이 이날이죠. 왜? 중요 이평선 박스권 상단 돌파. 그리고 다음날 십 퍼센트 수익 나서 매도 사인. 이게 하루 만에 가주면 운이 좋은 케이스고 보통은 하루 이상 더 걸린다. 일주일에서 한 삼 주 잡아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도 최적의 매집 구간은 어디다? 중요 이평선 골든크로스 박스권 진입하는 이 캔들에서 매집, 그 다음에 어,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면 매도. 그러면 복리 효과로 마법을 누릴 수 있다. 흥구석유 보시겠습니다. 추천드린 게 추석 전에 만 오천 원 밑에서 계속 매집하라고 했죠. 왜? 중요 이평선 골든, 그 다음에 주포라인 지지. 여기서 노란선과 주포라인이 수렴하는 게 보이니까 연두신호 보일 때 매일매일 만 오천 원 밑에서 사셔라. 그게 거의 칠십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구월 십팔일 방송에서 추천드렸던 백광산업입니다. 그때가 이때로 기억하는데 매집 사인을 드렸죠. 보시면 중요 이평선 골든크로스 박스권 진입. 한눈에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이게 일 초 만에 분석하는 차트 분석법이다. 여기서 매집 사인 드렸고요. 에코앤드림이랑 같이 드렸습니다. 쌍쌍바로. 근데 에코앤드림이 실제 더 빨리 갔습니다. 에코앤드림. 에코앤드림을 이때 방송에서 이거 이제 수익으로 두고 가셔라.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은 주식 이런 거 사놓고 묻어두면 삼십 퍼센트 수익 나면, 어, 백만 원 가지고 백삼십만 원 만들고 또 다른 종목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 삼 주 보유해가지고 급등을 먹는 가늘고 길게 매매. 그래서 같이 에코앤드림하고 추천드렸던 그날의 백광산업입니다. 전 고, 전구체 관련주.
그래서 백광산업도 어, 언제 가냐 언제 가냐 했지만 결국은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 수익 내드렸죠. 그래서 본인들이 어, B계좌 수익 매매 묻어두는 매매가 좋다. 그러면 매집이라는 용어를 잘 키워드를 집중하시고요. 나는 몰빵 매매 짧고 굵게 먹는 매매가 좋다. 그럼 밴드 혹은 종가 베팅 뭐 이런 용어를 상기하셨다가 그림에 맞는 시그널이 나오는 우측을 공략하면은 짧고 굵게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시그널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 이런 저-, 전조 증상이 보일 때, 이런 and 조건일 때 매집이란 용어를 드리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어, 간파를 하시면 됩니다. 아, 나는 엉덩이 무거운 투자자다. 그러면은 이런 거 동참하셔가지고 급등 수익 내시면 됩니다. 평균 삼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매매고요. 다시 마지막으로 요약하자면 짧고 굵게는 트레이더들이 많이 하는 매매다. 그래서 시그널 우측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게 짧고 굵게 매매법. 그리고 가늘고 길게는 직장인분이나 손이 느리신 분들, 주린이 분들, 혹은 자녀 계좌같이 좀 자녀의 계좌, 어, 한 십 년 정도 묵혀놓을 그런 계좌다. 그러면은 한 달 동안 주가가 안 가도 조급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꼭 자녀가 있으신 분들, 초등학생 자녀가 있으신 분들만 이 매매 하시라는 게 아니라 본인이 B계좌 스타일이면요, 수익 매매. 그러면 이거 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 패턴. 매집 용어 드릴 때, 추천 드릴 때 하시면 되고요. 짧고 굵게 여기 시그널 우측을 공략하시면 단기간에 수익이 잘 나는 상위 트레이더들이 하는 매매. 어떤 게 맞을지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부-, 자가 분석을 하십시오. 자기 분석을. 나는 어떤 스타일이 맞는지. 그러면 주식은 게임이 끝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브이아이피 분들 수익 나셨다고 좋아하시는데, 어, 복리마법 게시판을 신설해 가지고요. 기존에 이제 여러 가지 팁들을 적어주는 게시판이었는데 게시판 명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개명해 가지고 이제 이 초등학생 자녀, 어, 저도 이제 조만간 한번, 어, 우리 초등학생 자녀 두 명이 있어가지고 이 매매를 한번 해주려고요. 한 십 년 계획으로 백만 원 가지고 십 년 동안 얼마나 복리 효과를 보는지 여기 종목에다가 그런 제가 진입하는 종목 브이아이피 게시판에다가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들도 이 매집 매매가 난 좋다 하시면 이런 종목군들 오늘 새롭게 이엠텍과 지씨셀 드렸거든요. 그냥 삼 주 보고 들어가시면 돼요. 삼 주 평균 삼 주 삼십 퍼센트. 꼭 삼십 퍼센트 무조건 수익 나는 게 아니라 평균 에버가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트레이딩이 좋으면 이쪽 게시판을 잘 보시면 되고요. 나는, 어, 엉덩이 무겁게 그냥 스윙 투자가 좋다. 그러면은 이쪽 게시판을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 추천드렸던 이 대화제약 한 분의 메시지를 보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원더님 따라하면 수익이라 인증합니다. 원금 더블 계좌 일천만 원으로 시작합니다. 저처럼 직장인도 엠티에스로 가능하다는 걸 원더님 믿고 홀딩, 물려도 에이아이 차트 믿음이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기에 시청자분들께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 그때 당시에 대화제약 육 퍼센트 정도 수익 내셔가지고 백칠십만 원 버셨는데 어, 이게 만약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면 원금 더블이 됐겠죠. 근데 주식이라는 거 뭐 지나고 나면 쉽지만 들고 있는 사람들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시장 참여자에게는 항상 매수와 매도가 고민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결과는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 주부터 중간중간 주중에 휴장도 없고 그냥 다이렉트로 매주 오 일씩 오 거래일씩 풀로다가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어, 잘 풀리고, 오늘 두 종목 물렸던 거 본전 와가지고 제일 일렉트릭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 두 종목을 본청해 가지고요, 혹을 다 손실 없이 띄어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단기 매매 계좌는 어, 이제 혹을 뗐기 때문에 자유, 자금의 여유가 생기는 거니까 임팩트 있는 매매, 시그널이 완성된, 하늘색 시그널이 완성된 이 우측을 공략하면 이제 집중적인 배팅이 통해서 어, 수익을 짧고 굵게 먹을 수 있고요. 매집 용어를 드리면 그거는 바닥권 종목이니까 그냥 길게 삼 주 정도 내가 묵혀둔다 생각으로 그냥 급등할 때까지 냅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따봉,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내일 여덟 시 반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